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어, 만경에 있는 농장에서 토리멘사 한 이 년 정도 그 파종했다가 이 년 정도 기른 아이를 정식하는 날입니다. 그래서 오늘 토리멘사 정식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이런 아이는 지금 현재 에, 저희 농장에서 파종해 가지고 이 년 정도 된 아이예요. 그래서 이제 얘를 어떻게 길렀느냐면 이렇게, 예, 조그마한 이런 분에다가 아, 이렇게 길렀어요. 이렇게 길렀는데 이제 얘네들이 이 년 정도 되니까 어, 꽃도 피고 씨앗도 맺히고 해서 오늘 그 분에다가 앉히는 작업을 해요. 그래서 이렇게 그 분에 앉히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토리멘사는 우리가 그, 어, 소비자들한테 팔려나갈 때에 이 끝이 빨갛게 되는 아이예요. 그래서, 어, 올 가을 정도, 가을 정도 얘네들은 이제 소, 소비자들한테 이제 선을 보일 건데, 음, 가을에 정도 팔 아이들은 농장에서 이렇게, 아, 분작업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분작업 하는 모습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배합토를 이렇게 많이 만들어 가지고 지금 이렇게 분작업을 하고 있어요. 음, 오늘 분작업을 이렇게 하고 나면 이제 올 여름 지나고 나서 가을에 소비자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리는, 그래서 소비자들한테 선을 볼 수 있는 그런, 어, 아이들입니다. 그래서, 어, 굉장히 분작업을 빨리 하죠. 어, 우리 사모님께서 분작업의 달인, 완전히 달인입니다. 그래서, 음, 저는 이제 뒤에서, 어, 약간 거들고 우리 사모님께서 이렇게 정식을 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는 지금 그 삼방금 아이들, 이제 금이 있는 아이들을 이렇게 그 봄철에 커팅 해 가지고 이렇게 정식해 놨습니다. 근데 얘네들이 에, 지금 현재는 날씨가 워낙 더웁고 강한 햇볕이 있기 때문에 에, 우리 그 천장에 이렇게 부직포가 아니라 오겹, 오겹을 지금 내려놓은 상태라서 칼라가 전부 다 푸르딩딩 하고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여기 있는 아이들은 이제 올 가을에 전부 다 그 나갈 아이들입니다. 이렇게 농장에서 이제 정식할 아이들. 얘들은 이제 코너 종류들인데 옷으로 이번에 좀 들여왔어요. 네, 오늘은 어, 그 파종판에서 파종한 아이들을 음, 그 이 년 정도 키워 가지고 정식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